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그래서 UN총회 이후에 다자협력 모델로 APEC에 참석은 김정은 위원장이 오지는 못하겠지만
예.
네.
트럼프가 머무는 기간 안에 과연 한반도 안에서 그게 판문점이 됐든 판문각이 됐든 북미 접촉이 있을 것이냐.
네.
이게 제일 큰 관심사인데 그 미국 당국자가 오늘 초를 확 풀었어요.
하이라이트긴 하죠. 예. 아하하하.
<laughs> 북한의 비핵화가 미국의 정책이다. 지금 당장 북미 정상회담 계획 무.
네.
어떻게 보십니까? 네.
아니 그런데 저희 사실은 기자들끼리 그런 얘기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연말에 가면은 예산안도 이제 해야 되고 법안도 이제 여야가 협의를 하는데 기자들이 아침에 가장 안 될 것 같다고 보고한 날에 협상이 타결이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미국 당국자가 저는 초치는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는 오히려 역설적으로 서로 간에 뭔가 물밑 대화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는 반증으로 보입니다.
맞아요. 네.
당연히 협상에 임하는 사람들은 자기 입장을 최대치로 어필하고 가장 많은 걸 얻어내려고 하거든요.
네.
만약에 북미 간의 쿵쿵짝짝이라는 게 전무하다고 한다면은 미국 당국자가 북한의 사정 변경도 없는데 굳이 비핵화 관련된 언급을 추가적으로 할 필요가 없겠죠. 그 얘기를 한다는 것은 10월 31일부터 1박 2일로 열리는 APEC 회담에서 그 미중 간의 회동을 계기로 해가지고 북미 간의 만남이라는 것도 혹시나 있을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것을 오히려 표현해주는 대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게 실망적이고 초치는 얘기가 아니고 실제로 가장 높은 해는 어떻게 보면 가장 어두울 때 뜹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오.
오.
그거 연설인데요, 이거?
그런 표현을 좀 기억을 해보면 아유, 갑자기 명언 제조기 들어왔네요.
야, 문학적 표현인데.
<laughs> 접니다.
대통령 연설 쓰셔야 되는 거
아이, 죄송합니다.
<laughs> 아, 연서비서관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에요?
<laughs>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너무 이제 요런 이렇게 당국자의 말을 가지고
예. 예.
음.
비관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 생각인데, 첫 번째로 당연하게 미국 입장에서는 북한비핵화가 미국의 정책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만에 하나 핵동결을 본인들의 정책으로 받아들인다라는 이야기를 한다면 어마어마한 변화이고요. 사실 그것은 정상회담 정도에서 나올 수 있는 메시지지 지금 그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있을 수 없는 말이기 때문에 그냥 당연하게 그냥 비가 오면 우산을 쓴다라는 식의 이야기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북한은 아주 오랫동안 이게 핵보유국 지위를 받아오려고 노력을 해왔었고 사실상 핵동결을 수용한다라고 하는 메시지는 한 발 더 나아간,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 가까워질 수밖에 없는 이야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나올 수 있는 메시지는 아니다라고 하는 차원에서는 이것은 당연하게 나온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는 트럼프라고 하는 사람의 어떤 캐릭터성을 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지금 미국 정치의 가장 큰 문제점이 예측 불가능성이라는 차원에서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제 뭐 갑자기 타이레놀 얘기 왜 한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음모론을 대통령이 아무렇지 않게 퍼뜨리면서 임신한 여성들이나 혹은 자폐가 있는 아이들을 가진 엄마들 얼마나 자기를 자책하게 만드는 말을 합니까?
예. 예. 그러니까. 네. 예. 예.
그런 식의 그 대통령의 입 리스크가 너무 큰데, 그러니까 어제만 하더라도 우크라이나 전쟁, 우크라이나가 이제 그만하고 러시아가 손 들어야 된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하다가 오늘은 또 러시아 반응 없으니까 우크라이나가 영토 수복하자 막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 어제 오늘이 예, 다른 사람이거든요.
네. 좌충우돌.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충분하게 이날 기분과 온도와 습도에 따라서 <laughs>
네.
예.
APEC에 온 트럼프가 다른 결정을 할 수도 있다라는 차원에서는 아직까지도 모든 게 열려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허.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제가 어제 이제 쭉 취재를 해보니까 <clears throat> 대체로 전문가들의 판단은 중요한 거는 이제 미측이 북측에 줄 수 있을 만한 핵심적인 선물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뭐 대북 제재 완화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예.
지난번 이제 하노이노딜 이후에 북한은 진짜 결심을 한 거 아닙니까? 만나서 뭐해? 한번 만나는 것은 뭐 트럼프 입장에서야 뭐 노벨 평화상을 노리면서 쨍 하고 한번 만나는 것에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지만 북한 입장에서는 어떤 실질적, 실리적 그런 조처가 없으면 그런 만남 필요 없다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전문가들은 냉정하게 북미 접촉 가능성은 매우 낮거나 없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제가 어제 길게 전화로 취재를 했어요.
제일 핵심 당국자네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 인터뷰는 자꾸 안 하세요.
이 정도면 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직접 출연해서 인터뷰를 부탁드렸는데 아직은 그런 단계가 아니다.
<laughs> 예, 예, 예.
뭔가 일이 되면 나와서 이야기하겠다라고 얘기를
예, 예.
네.
하고 있는데요. 제가 그냥 돌직구로 물었습니다.
예.
그래서 판문점 또는 판문각에서 북미 접촉 가능성 있겠습니까? 라고 하니까 지금은 세모입니다. 예, 세모.
세모? 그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 아,
세모입니다. 예.
예, 예,
제목 나오네요, 지금 바로.
네.
예, 예.
예.
명언제조기.
<laughs>
아, 구교형에서 장윤선으로.
야.
<laughs> 자, 예, 그렇죠.
그린라이트까지 못 가더라도 거의 이제, 예, 예, 레드는 아니니까.
예, 노란불, 예.
예, 예, 예.
가능성은 있으나 지금 현재 그 누구도 정보는 없다.
그러게요. 예, 예, 예.
예, 정보는 없다. 그런데 안 만나 이렇게 딱 이제 명통. 근데 또 익명이에요. 당국자가 누군지 익명입니다. 그리고 평양과 워싱턴 사이를 오가는 메신저가 확실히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김정은의 연설은 우리 만나.
네. 아이, 그러니깐요. 그 얘기야.
우리 지금 만나.
지금 이
네.
우리 지금 만나, 직접 만나.
시점에 메시지를 낸다는 게 <laughs> 장기하
그 무슨 장기하 노래, 예,
자기야 노래.
노래죠.
예.
노래처럼 이거 만나자는 얘기다. 평화공존을 원하는데 마주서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얘기는 이거 만나고 싶다라는 것이고, 실제로 트럼프와 좋은 추억이 있다고 얘기를 꺼내고 나서 바로 시진핑한테 북중 협력을 강조한 것도 김정은 입장에서는 관계 정상화에, 예, 관계 정상화에 큰 에너지를 쓰고 싶다라는
예.
음.
우회적인 포석을 놓는 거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예를 들어서 트럼프가 서울에서 1박을 한다 라고 하면, 그렇죠.
예, 포석을 놓는 거네요. 예, 예, 예. 예. 지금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예, 서울에서 1박을 한다면 이것은 세모 플러스.
조금 더 동그라미에 가까워지는 세모다.
아.
그렇습니다. 예, 예. 뭐 이런 얘기를 하고요.
<laughs> 예, 예.
뭐 이렇게 굉장히 이제 복잡하게 얘기를 쭉 하고 했는데, 지금 미국이 줄 수 있는 것은 대북 제재 완화라는 말이 중요하다. 그리고 안보리에 지금 중국하고 러시아가 북한 편을 들고 있기 때문에 5개 나라에서 아무것도 결정을 못 하고 있어요.
네네, 네.
제재가 효능감을 완전히 잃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조처가 나와야 되는데 그것은 만나서 좀, 그러니까 출구에 해당하는 것은 이제 그만 얘기를 하고 입구에서는 완전한 CVID에 해당하는 비핵화 뭐 이런 게
네.
예.
아니라 지금은 동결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빌드업을 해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
결국 이제 김정은의 연설을 통해서도 이제 관계 맺음, 만남의 가능성을 점치신 것 같은데 그 반대로 트럼프의 입장도 봐야 되겠는데
음.
네.
트럼프도 이제 UN 총회에서 기조연설을 했죠. 거기 보면은 277, 277인데 트럼프 집권 2기에 7개월 동안 7개의 전쟁을 종식시켰다고 했습니다.
예. 음.
네.
그러면서 유엔의 역할을 부정하면서 내가 잘했다 이런 표현을 쓴 건데 사실은 가장 세계적으로 가장 큰 화약고 중에 하나가 바로 한반도입니다.
음. 음. 음.
그렇습니다.
결국은 그 냉전 상태 53년 전쟁 종식이라고 하지 않고 휴전 이후에 지속되온 장기 지속되온 이런 상태들을 해결할 수 있는 피스메이커가 본인이라고 이제 그 이재명 대통령도 인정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 문제를 그 방안을 하는 김에 해결하려는 욕구가 없지 않겠죠.
네.
이야.
당연히 대화의 물꼬를 틀 수 있다고 보여지는 것이고 어제 UN 총회 연설을 보더라도 본인이 그런 역할을 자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변화의 조짐들을 통해서 뭔가 김정은과 만날 수 있는 모멘텀을 만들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근데 또 너무 우리가 기대를 했다가 또 실망하면 안 되니까
그렇죠. 예.
네.
일단은 고이 접어서 포켓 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나 이제 이 기운이 계속 이게 점점 점점 늘어나면 그때는 이제 세게 보도를 해야 되겠다 싶습니다.
근데 적어도 작년에 이맘때를 생각해 보시면요.
네.
오물풍선이 북한에서 날아와가지고는 온 나라가 뒤숭숭하고 진짜
맞아요.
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다고 생각했던 시절이거든요.
네. 예.
그와 비교만 해보더라도 지금 가지고 있는 어떤 교착 국면이 답답해 보일 수는 있지만 사실 어떤 면에서는 아주 이제 그 소극적인 평화적인 것들이 있긴 있거든요.
네.
그렇게만 비교해도 지금 우리의 상태에 대해서 크게 막 절망하거나 뭐 과한 기대를 가지면서 또 너무 크게 절망할 것도 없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선제적으로 조치를 했음을 이재명 대통령이 유엔 연설을 통해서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대북 확성기를
네.
네.
제거한다거나 이런 이제 선제적 조치들을 했을 때 북측의 일종의 상호 조치를 했고 거기에 응답을 하면서 조금씩
상호 조치가 있죠. 예. 음.
네.
조금씩 어떤 신뢰 구축 단계로 나아가는 이제 그런 시그널을 우리 쪽에서는 계속 보내는 것이고 사실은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체제만 수립이 된다면 못할 게 없다.
그렇죠.
예, 노무현 대통령 연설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우리는 전화기도 잘 만들고 영화도 잘 만들고 다 잘하는데 전시작전권 환수 왜 못하냐.
네.
예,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대통령 오늘 얘기한 연설에서 저는 굉장히 중요한 대목 중에 하나는 진정한 평화는 서로 전쟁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를 만드는 거다.
그렇죠. 예.
그게 바로 이제
음.
그게 항구적이고.
신뢰 구축, 예, 그렇죠.
예.
그렇게 나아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조금 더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UN 총회 관련해가지고 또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과 비교하는 이야기들도 벌써 나오더라고요. 이제 그 자리에서 자유만 수십 번 외쳤는데 이재명 대통령은 대한민국을 수십 번 외쳤다.
네.
이런 식의 비교 기사인데 사실 그 비교기보다는 가장 대표적인 거는 그 트럼프 대통령, 아, 바이든 대통령과의 프로사이드 하면서 바이든 날리면을 UN 총회장에서
네. 난리.
그러니까
했던
맞아요. 예,
네.
것이거든요.
예.
그런 것만 보더라도 정말 바뀐 어떤 정부의 효능감이라고 하는 게 이게 당연한 걸 당연하게 안심하는 것도 좀 우습긴 합니다만은 너무 윤석열 정부와 비교가 된다라는 생각이 당장 들더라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실제로 일을 하는 대통령과 일하는 시늉을 했던 대통령의 차이를 우리 국민들이 좀 그냥 피부로 느끼고 있다라는 것이고요.